스포이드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포이드 도구는 Eyedropper Tool이라고도 합니다. 단축키는 I입니다. 스포이드, 컬러, 자, 노트, 카운트 도구는 이미지 색상을 추출, 각도나 길이를 잴 때 사용합니다. 스포이드 도구는 어, 이미지의 색상을 추출하여 전경색으로 바꾸는 도구입니다. Alt를 누르고 추출하면 배경색으로 적용됩니다. Shift를 누르고 추출하면 색상 샘플러 도구로 전환해서 색상값만 추출하여 그 값을 정보 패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포이드 도구 옵션 바의 기능입니다. 일 번은 샘플의 크기를 결정하는데요. 포인트 샘플은 클릭한 지점에 샘플을 추출합니다. 삼 곱하기 삼 평균값은 클릭한 지점으로부터 가로 세 픽셀, 세로 세 픽셀 크기의 영역에 해당되는 평균 색을 추출합니다. 오 곱하기 오 평균값은 클릭한 지점으로부터 가로 오 픽셀, 세로 오 픽셀 크기의 영역에 해당되는 평균색을 추출합니다. 이 번 샘플은 현재 레이어 또는 모든 레이어를 설정할지를 결정을 해줍니다. 삼 번은 샘플링 링 표시인데 샘플링 링 표시를 설정할지 해제할지를 선택할 때 사용합니다. 이 번 색상 샘플러 도구는 이미지의 색상을 정보 패널에 그 값을 보여줍니다. 최대 네 가지 색을 샘플링 해줍니다. 어, 눈금자 도구는 길이를 측정하고자 하는 곳에 시작점을 클릭한 후 원하는 끝점까지 드래그하면 드래그한 지점, 위치, 길이, 각도 등을 정보 패널을 통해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옵션 중 레이어 똑바로, 똑바르게 하기를 이용하면 드래그한, 드래그한 방향을 수평으로 맞춰 이미지를 회전할 수 있습니다. 메모 도구는 마우스로 클릭한 지점에 메모를 입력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더블 클릭하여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바다를 한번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포토샵으로 오셔서 파일 새로 만들기 하시고 확인을 눌러서 편집에 붙여넣기로 이미지를 붙여넣습니다. 그 포토샵을 새로 깔았는데 창이 떠서 이렇게 창이 안 뜨고 창이 이렇게 떠서 떴습니다. 이 작업이 숙달이 되면 요, 요 작업이 더 편하실 수도 있고, 옛날에는 이렇게 떨어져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이 편하신 분은 여기 환경 설정에서 환경 설정에 일반으로 가셔서 페이스 유동 문서 및 창 도킹 사용, 탭으로 문서 열기. 예, 여기 탭이 여기 탭으로 여기 지금 문서를 열었을 때 탭으로 문서가 열렸는데 요거를 풀어주시면 창으로 뜹니다. 창으로 뜨고 이걸 체크를 하시면 탭으로 뜨고 편하신 걸로 선택하셔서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자연스러운 색을 어떻게 일러로다가 만들고자 할 경우 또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여기 있는 색깔을 추출을 해야 될 경우에 여기 스포이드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걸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왼쪽에 툴바도 이렇게 도킹이 가능하죠. 그래서 여기 화살표 두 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두 개, 두 줄로다가 그리고 이렇게 떼어낼 수도 있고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 여섯 번째 어, 스포이드를 선택을 하시면 여기 네모가 두 개가 있는데 앞에 있는 게 전경색, 여기는 배경색, 이 하얀색은 배경색이라고 하는데 여기 흰색과 검정색이 있는 부분을 하면은 언제든지 다시 흰색과 검정색으로 바꾸다 하시면 이걸 누르면 흰색과 검정색으로 항상 되돌아오고요. 또는 전경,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있는 것을 클릭을 하시면 전경색과 배경색이 전환이 되고요. 여기 지금 색깔을 추출을 하고 여기 전경색을 클릭을 해주시면 색상 피커라는 창이 뜹니다. 그럼 창이 뜨면 이것을 에이치에스비로다가도 보실 수 있고 엘에이비로도 보실 수가 있고 알지비로도 보실 수가 있고, 이게 다 이제 인쇄에 맡기고자 할 경우에 알지비 색깔, 씨엠와이케이 색깔 요 둘 중에 하나를 보내주어야지만 서로 이제 화면은 다 다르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밝다, 너무 어둡다, 이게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숫자적으로다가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면은 정확하게 원하는 색상을 인쇄를 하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알지비나 씨엠와이케이 밑에 있는 샵은 십육 진수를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어, 여기 백십을 가지고 십육 진수를 표현하면 육이이고요. 백삼십팔을 십육 진수, 여기 요거는 십 진수입니다. 알지비는 십 진수고 요 밑에 있는 건 십육 진수. 그리고 이백사를 십육 진수로 표현하면 씨씨가 됩니다.
어, 이진수로, 십 진수로, 십육 진수로 변하는 과정은 나중에, 어, 전산 쪽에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이제 배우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어, 이 알지비 색깔의 맥시멈 값은 이백오십오입니다. 이백오십육을 입력을 하면 이렇게 영과 이오오 사이의 정수만 입력이 가능하다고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여기 이오오 색으로, 어, 이오오 미만의 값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어, 이게 만약에 이오오, 이오오, 이오오 하면 화이트색, 흰색이 나오고, 이거에 영, 영, 영이면 검정색이 나옵니다. 색상 도가면 바둑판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색상 견본의 오른쪽에 보면은, 어, 여기 패널이 보입니다. 그래서 팔레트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내가 원하는 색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 이 색을 계속, 어, 이 색감이 영구히 내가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싶다. 그럼 색상 견본에 추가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 색상 견본에 지금 원하는 색이 추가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색상 견본에 추가를 하고 싶다. 또 한번 눌러주시면 두 개의 색이 추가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색깔을 여기 모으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 라이브러리 보시면은 이 색깔만 여기 연구하시는 분이 따로 있고 색상만 관리하는 직업이 또 따로 있을 정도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연구자료라든지 언제든지 클릭 클릭 하셔서 원하는 색을 추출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색을 할 때는 스포이드를 사용하는데요. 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여기 바둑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게 한 픽셀이라고 하는데 이 픽셀이 지금 보시면 우리가 여기 이미지에 이미지 크기에 가보면 천이백팔십 픽셀로 되어 있 가로, 폭이 Y 가로거든요. 가로가 천이백 픽셀인데 이 그냥 포인트 픽셀을 쓰게 되면은 내가 찍다가 잘못 찍어서 좀 진한 색이 추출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삼, 오 곱하기 오 정도로 하면 검정색을 찍어도, 지금 검정색을 찍었는데도 이 오, 오, 이십오, 이십오 칸의 평균값이 여기 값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원하는 범위의 평균값을 얻고자 할 경우에 선택을 하는데 음, 오 곱하기 오나 삼 곱하기 삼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든 레이어에서 지금 레이어는 저희는 하나지만 이제 분명히 작업을 하시다 보면 레이어가 쭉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어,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레이어에서 값을 추출을 할지 아니면은 레이어는 상관없이 모든 레이어를 통합해서 거기에서 값을 추출을 할지 선택을 하는 거고요. 이 샘플링 링 표시는 클릭을 할 때 링이 표시가 되는데 이것을 끄게 되면 표시 없이 값이 추출이 되죠. 여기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클릭하자마자 여기 정보 패널이 보이시면서 이 아이가 눌려진 것 같은 결과를 얻는데요. 어, 지금 여기 일이라는 포인트가 하나 찍혔고, 그 다음에 바다 색깔 이가 생기면서 여기 알지비 값이 들어오죠. 여기 샵 원으로 들어오고 샵 투로 들어오고, 이쪽 나무를 또 찍어보니까 샵 쓰리로 알지비 값이 들어오고, 모래도 이렇게 찍어보고 총 네 가지의 색깔의 정보를 한 번에 보실 수가 있고, 를 누르고 옮기시면은 이 바다 색깔에 대한 색감을 보실 수가 있고, 이 컨트롤에서 옮기시면 이렇게 총 네 가지밖에 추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클릭하면은 네 가지밖에 안 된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값을 추출을 해보실 경우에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포인트점을 이동을 하시면은 내가 원하는 색깔을 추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십오 도씩 이동이 되고요. 컨트롤 시프트 Alt 하면 레이어가 복사본이 하나 생기면서 값을 추출을 하네요. 컨트롤 시프트 Alt를 누르고 클릭을 해주고 이동을 하시면서 클릭하면 레이어가 복사본이 만들어지면서, 그럼 요거 눈금자 도구를 이용을 하시면은 여기 길이를 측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X가 영, Y가 영입니다. X가 영, Y가 영. 그래서 여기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면 Y 값이 증가하겠죠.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면 X 값이 증가하면서 폭이 이렇게 폭이 되겠고, 여기 영 콤마 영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높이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자를 대고 어, 내가 여기 지평선의 길이를 좀 재고 싶다. 이렇게 길이를 딱 쟀습니다. 그러면 단위를 픽셀로다가 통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 편집에 보시면 설정에 여기 단위와 눈금자가 있습니다. 일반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 보면 단위와 눈금자가 있습니다. 지금 눈금자가 처음에 깔면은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픽셀로 그래픽은 거의 픽셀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픽셀로다가 이렇게 그전에는 확인을 눌러서 작업을 하시면 좀 더 유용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그 선을 하나 이렇게 그었습니다. 선을 하나 그었는데 이게 X, 시작점이 X는 팔 픽셀, Y는 구 픽셀 정도에 와 있고 width는 천이백육십육 그리고 H 높이가 팔입니다. 픽셀에 거쳐, 걸쳐서 라인이 그어졌다는 거죠. 여기 그었을 때 팔 위아래 여덟 개의 픽셀을 거쳐서 이렇게 라인이 그어진 거죠. 다시 잘못 이렇게 한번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레이어 똑바로 하기. 그럼 지금 그은 선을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그림을 돌려놓죠. 그래서 어 내가 잘못했다. 지금 이 수평선이 맞는 건데, 그래서 다시 이 수평선을 제대로 잡아주시고 네, 똑바르게 하면 이미지를 자동으로 거기에 맞춰서 그게 수평선이 되게 돌려놓는 거죠. 누르신 다음에 정보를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 지우기를 눌러서 지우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메모는 인쇄를 한다든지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메모를 넣어서 여기는 여기 알지비 값은 어머머머 정보를 넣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또 테스트 넣었습니다. 넣고요. 만약에 어, 수정을 하실 경우에는 다시 더블 클릭 하시면 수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더블 클릭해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 클릭해서 만드실 수가 있고 지우실 때는 오른쪽 메모 삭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메모 모든 메모 어, 스포이드 도구와 색상 샘플러 도구, 눈금자 도구와 메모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